어우. 어이구 어이구, 다시 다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완전 지고 있네 우리는 또.
오렌지가 잘해. 아우.
<laughs> 희망을 찾았다.
효승이 나왔으면 해볼만 하겠는데?
아, 왜? 아. 와! 그냥 쌈싸대기! 아까 연습한 거! 이야! 특훈의 성과가 나온다.
현기가 레이업을 넣다니.
농구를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 공부.
라인 라인.
뭔가 약간 투쟁심이 조금.
넣어야지 이거. 에헤이. 이건 넣어줘야지. 넣어야지 넣어야지.
야!
왜 아 하는 거야?
림이 안 맞춰서 미안하다. <laughs> 개쩐다.
아, 림에 안 맞았어.
림이 안 맞춰서 미안하다.
림도 이래야 되는데. 림도 생명치잖아요.
개쩌네. 이거 완전 세기인데?
야, 성공! 성경 4점! 아닌 말고. 코너 속의 코너.
아, 여기 성경 4점 때문에 터졌구나.
빨리 줘야지, 빨리 줘야지. 오른쪽으로 굳이?
와.
원식이 간다.
원식이 아까 연습한 거!
너무 빨라 원식이.
연습한 거!
너무 빨라.
야!
<laughs>
연습했다! 특훈의 성과다! 혹시 선출인가요?
원식이 재능으로 하네.
재능만. 근데 여기는 약간, 아, 여기가 아니야.
Good shot.
아, 야, 규빈이 잘한다.
네, 화이트랑은 아까 좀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힘을 뺐지?
네, <laughs> 저희가 약간 8대5로 했었잖아요. 가자!
또?
야, 아유!
앞에!
빨라, 빨라, 빨라. 친구 판단력이 좋네. 아유.
야, 규빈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늘긴 했었는데 여기 와서 조금.
현수는 피해야 되는데.
이야. 와.
오.
덩크.
파울.
야.
파울. 파울.
아, 건드렸어요. 건드렸어. 안 건드리.
살 좀 빼야 돼, 저거. 다칠까봐 무서워.
오, 1대1!
근데 호수는 몸무게 치고 진짜 잘 달리는 것 같은데.
존나 잘 뛰는데 이게 하체가 체중을 못 받쳐줄 것 같아서.
와, 재규 형 패스 좋다.
호수는 저거 근육이에요. 헬스 해가지고, 네, 헬스 해가지고 단백질 먹고 키운 거래.
잘 아니야?
다음 주 반이 한번 갈까요? 반이 화요일이죠?
응.
아, 그럼 안 돼요. <laughs> 저는 못 가요. <laughs> 야간 비행 있어요.
너 될 때 한번 가자.
아, 반이 진짜 패스가 너무 좋은데, 패스 바디 팀.
너 반이랑 많이 해봤어?
한 번 가봤어요.
어, 거기
바니 바니.
고등학교 선배들 팀인데 거기 잘했던 형들끼리 모여서 하는 것 같아.
아, 축구도 잘 뛰고, 속공도 빠르고. 야, 동희 형. 또 만만한 사람한테만 만만한 사람한테만 또 나오는 스킬.
그렇지. 아,
<laughs> 다들 장전을 잘하시는. 아유, 아유. <laughs>
아, 원식이 좋아. 아, 저거 하지 말라니까.
아유. 오! 컬이다. <laughs> 미안해. <laughs> 아!
아, 원식이 진짜 못하네.
가, 가, 가! 형, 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이거 크다. 골대가 크다. 아직 3쿼터예요, 3쿼터. 아유, 씨.
와.
이거는 누구의 잘못인가?
파울!
현수 형이 파울한 거 아니에요?
둘 다 파울 같아 보였어.
덤앤더머.
먼저 말하면 이겨.
<laughs>
<laughs> 현수가 먼저 말했어.
클린하게 공 맞췄습니다, 저. 손가락도 안 맞았어.
현수가 너래 근데.
형, 다음에는 카메라에다가 어필하는 거 확대해서 담아도 드릴 수 있어요. 방금은 아니었어요. 하고 나가는 거야 그냥. 그럼 가. 나중에 영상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브이로그 형식으로 좀 바꾸는 걸로.
아, 형.
나이스! 예!
와, 이거 3점 터진다.
야, 들어가 버리네.
1승만 하자, 1승만. 아직 블루가, 아, 블루가 결정이구나. 성경 4점 가자! 아, 욕 금지!
<laughs> 거의 농구계 김연경이시네. <laughs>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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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오, good shot.
저 친구 오랜만에 공 잡았다.
3점.
3점.
아, 오랜만에 들어왔다.
13점.
눌렸어요, 3점. 화이팅.
10점 안으로만 들어가면은 모르는데.
또?
어? 아니.
10점 안으로만, 10점 안으로만.
와. 야.
어어어.
안 불면 오케이, 오케이.
불었어, 불었어.
까비, 까비.
플레이어.
10점 안으로만 들어가 보자.
화이팅.
10점 안으로만. 그러면 4쿼터 몰라.
지금 수비 안 한다. 수비 안 한다. 빨리 들어가 버려. 저기 확 맛있어 보이는데. 알아서 해. 어우, 두 명 다 만만한. 오!
아, 잘 잡는다, 유진이.
어, 힐 킥.
다리, 다리, 킥, 킥, 킥.
오, nice. Heel lifting은 좀 쉽지 않은데.
<laughs> 나이스.
아니, 이거를 현수형 어필 멋있죠.
오렌지.
화이팅 화이팅. 5초에 5초 5초. 아직 시간이 안 가요, 형.
아니야. 5초를 샜나봐, 그냥.
본인이.
휴식하시려고.